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오늘은 프로들의 코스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프로들은 어떻게 스코어를 잘 내는가, 그런 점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미국의 Eric Jones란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Play Strategic Golf, 부제로는 Course Navigation이라는 책입니다. Eric Jones는 대단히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라이버 장타대회에서 챔피언을 이제 두 번이나 했습니다. World Long 드라이버 챔피언을 두 번이나 했고, 또 스탠퍼드 대학에서 스포츠 심리학을 전공을 해서 학위를 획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 선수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Eric Jones는 자기가 쓴 책, 이 Course Navigation이라는 이 책에서 전략적으로 생각을 하고 스마트하게 플레이를 하면 좋은 스코어를 얻을 수 있다, 그런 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 골퍼들은 연습장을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윙을 바꾸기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코스를 잘 플레이를 하면, 코스 전략을 잘 사용해서 플레이를 하기만 하면 쉽게 6타나 10타 정도는 줄일 수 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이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들은 코스 매니지먼트는 이런 말 대신에 코스 내비게이션, 코스를 어떻게 탐색할 것인가, 코스 설계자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설계를 했는가, 코스 설계자가 원하는 대로 플레이를 해야 스코어를 낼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골프를 치는 사람은 공격자입니다. 그리고 설계자는 플레이어를 방해하는 그런 방어를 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좋은 스코어를 만들려고 하면 마음대로 쳐서는 안 됩니다. 쉽게 얘기를 하자면 코스를 공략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 대신에 코스 설계자는 어떻게 공격으로부터 방어를 하려고 설계를 했는가, 그러니까 벙커나 러프, 해저드, 경사면이나 또랑, 나무 이런 장애물을 어떻게 배치를 한 것인가, 그런 것을 잘 간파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코스 설계자는 이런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잘 보이게 설치를 해서 위협을 하거나 또 공간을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은밀하게 숨겨서 스나이퍼처럼 눈치 못 채게 은닉을 시켜서 장애물을 배치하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Eric Jones가 정리한 이 투어 프로들이 사용하는 코스 매니지먼트, 코스전략, 코스 내비게이션 그 원칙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원칙은 이제 크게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다음 샷을 가능한 한 쉽게 플레이하는 것, 그것이 코스 내비게이션이다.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린에서부터 티박스로 거꾸로 플레이하는 것을 생각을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렇게 해야 코스에 맞춰서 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플레이를 해서 스코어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다음 샷을 최대한 쉽게 할 수 있게 플레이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는 샷은 언제나 다음 샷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골프를 못 치는 사람일수록 지금 샷에 목숨을 겁니다. 도박을 하듯이 위험하게 칩니다. 코스가 요구하는 샷, 즉 코스 설계자의 의도를 간파를 해서 거기에 맞춰서 플레이를 해야만 합니다. 다음 샷을 치기 쉬운 곳에서 치려고 하면 그린에서 티박스로 거꾸로 거슬러 생각을 하면 치기 쉬운 지점이 어딘가 그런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파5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르막 퍼팅을 한 지점을 알아챌 필요가 있고 스트레이트 오르막 퍼팅 지점이 좋습니다. 그린 공략 앵글을 잘 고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짧게 치는 것이 이제 좋긴 합니다만 코스가 휘는 방향에서 어프로치를 하는 앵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홀인 경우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린을 공략하는 것이 좋고, 또 왼쪽으로 도는 홀인 경우에는 페어웨이 오른쪽 방향에서 그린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공략을 하는 것이 앵글이 좋습니다. 편합니다. 그리고 해저드를 넘겨치지 않는 지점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그린에 올리는 서드샷 지점을 잘 고를 필요가 있습니다. 해저드를 넘겨치지 않는 평평한 지점이 좋습니다. 그리고 풀스윙을 할 수 있는 거리가 좋고, 특히 35에서 70야드 거리는 아주 좋지 않습니다. 프로도 어려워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티박스에서는 보수적으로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스윙만큼은 공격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공격적으로 하라는 말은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직관적으로 몸에 맡겨서 화가 난 듯이 그냥 쉽게 쳐라, 그런 말입니다. 긴 클럽으로 살짝 치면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저드에 다다르지 않을 만큼 짧은 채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공격적으로 쳐야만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벙커까지 다다르지 않는 그런 클럽을 선택을 해서 힘껏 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볼을 죽이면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홀을 망칠 수 있습니다. 오비를 내지 않아야 합니다. 물에 빠뜨리지 않아야 합니다. 페어웨이 그 폭이 가장 넓은 가장 뚱뚱한 지점으로 티샷을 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매홀 그린에서 티 박스로 거꾸로 플레이하는 전략입니다. 그린 경사에서는 대부분의 그린은 심도 인식, 그러니까 깊이감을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 앞쪽으로 경사를 치도록 설계를 합니다. 산이 그린 옆에 있는 경우에는 산 쪽에서 반대쪽으로 경사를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물이 있는 경우에는 물 쪽으로 경사를 치게 설계를 합니다. 핀 위치입니다. 핀 위치는 앞뒤 방향으로 앞과 중간과 뒤쪽 이 세 쪽 지점에 이제 보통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과 중간, 뒤, 그리고 좌우, 중간, 이렇게 6개의 위치와 방향에 돌아가면서 핀을 설치를 합니다. 뒤핀 왼쪽이 가장 이제 어렵습니다. 쉽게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벙커에 많이 빠지게 합니다. 아니면 왼쪽으로 오비가 나게 합니다. 뒤핀 오른쪽이 이제 그 다음에 어렵습니다. 중간 핀이 가장 쉽고 앞핀은 이제 보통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핀 위치를 잘 눈치채야만 어느 지점에서 어떤 앵글로 칠 것인가 그런 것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티 박스에 올라서면 이번 홀은 핀 위치가 어디에 있는가 그런 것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이제 핀을 공략하는 원칙입니다. 쉽게 얘기를 하자면 핀이 쉬운 위치에 있을 때만 직접 치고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그린 중앙으로 쳐라. 프로들도 이 원칙을 지킵니다. 핀 위치가 뒤쪽 왼쪽 가장 어려운 지점 또는 오른쪽에 치우쳐 있는 경우, 그리고 또 앞쪽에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그린 중앙으로 치는 것입니다. 핀 위치가 뒤쪽에 왼편이 있는 슈커 이제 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유혹하는 홀, 또 이 어려운 홀, 가장 어려운 홀입니다. 뒤핀 왼쪽 위치는 오른쪽으로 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린 중앙방으로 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앞핀인 경우에, 오른쪽 뒤쪽 오른쪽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왼쪽 그린 중앙 방향이 좋고, 앞핀인 경우에는 핀을 오버해서 그린 중앙 쪽으로 좀 길게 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경우에 앞핀인 경우에 앞핀을 공격을 할 때, 공략을 할 때 비 맞추거나 또 뭐 뒷땅을 친다든가 이렇게 해서 좀 짧게 돼서 그린을 아주 못 올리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좀 긴 클럽으로 그린 뒤쪽으로 올린다, 핀을 오버해서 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플레이하면 더 그린에 자주 올릴 수가 있어서 좋은 스코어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린을 이제 공략하는 단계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린을 공략을 할 때는 4분면으로 그린을 나눠서 그린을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4분면이라고 하면 그린을 중앙에 십자를 그어서 정중앙에 십자를 그어서 A, B, C, D 면, 이 네 가지 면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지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지점이, 어느 면이 가장 오르막 퍼팅을 하기가 좋은가, 또 안전한가, 그런 점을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Yardage book이 있다면 화살표가 길면 경사가 좀 많다는 것이고 짧으면 경사가 작다, 그런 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세컨 샷 지점에서 그린을 접근하기 쉬운 그 앵글의 개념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린을 4분면으로 나누었다면 어느 지점이 안전하고 또 치기 쉬운가, 그 지점을 향해서 어느 지점에 그 landing area를 그 세컨 샷을 어느 지점에서 할 것인가, 그런 것을 이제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치기 쉬운 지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자기가 잘 치는 거리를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린에 가깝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또 해저드 같은 장애물을 넘겨치거나 나무가 그린을 막고 있지 않아야 좋습니다. 통계상으로 보면 보기 플레이인 경우에 100야드 거리에서는 50% 정도만 그린에 올리고 투어 프로는 약 4.5m 정도 핀에 평균적으로 붙입니다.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은 샷을 잘 하느냐의 차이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어느 지점, 어느 앵글에서 핀을 공략하는가, 그런 점에서 이 차이가 이제 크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물론 scoring 웨지 연습을 보통 주말 골퍼들은 연습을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어떻게 홀컵에서부터 거꾸로 티박스까지 거꾸로 플레이 전략을 세워야 할까, 그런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 파5에서는 그린에 올리는 서드 샷을 어느 지점에서 어느 앵글로 칠 것인가, 그런 것을 전략적으로 항상 고민을 해야만 합니다. 자기 샷 실력에 맞게 리스크와 보상을 잘 계산한 다음에 확률이 높은 그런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코스 설계자의 디자인 관점에서 역지사지를 해야만 스마트하게 플레이를 해서 스코어를 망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리스크와 리워드에 대한 이해입니다. 코스 설계자의 의도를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코스 설계자들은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아무렇게나 코스를 디자인하지 않습니다. 그린을 방어하는 해저드는 보통 그린 좌우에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핀을 직접 공략을 하다가 방향이 좀 틀어지면 벌을 줍니다. 또 한편으로는 샷 방향에 아무런 장애물이 없는 그런 오픈된 그런 또 공격 루트를 남겨놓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를 이제 open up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좌우나 중앙 어느 쪽으로 치더라도 안전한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open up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느 홀이든 이 두 가지 이 공략 방향이 이제 루트가 있습니다. 보수적인가 공격적인가, 이 두 가지 중에서 확실히 샷을 하기 전에 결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핀의 위치, 또 자기 그 샷의 스킬의 수준, 그런 그 정도에 따라서, 그 수준에 따라서 적절하게 공격적으로 칠 것인가 보수적으로 칠 것인가를 잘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코스 설계자의 그 설계를 하는 원칙이 이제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공격적으로 치면 좋은 스코어를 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패를 하면 벌을 받습니다. 해저드에 빠집니다. 반면에 보수적으로 치게 되면 안전해서 망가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남은 거리를 많이 남기게 그렇게 설계를 합니다. 긴 파4 홀인 경우에 반드시 드라이버를 멀리 쳐서 two on을 해야만 파를 잡을 수 있게 설계한 것은 아닙니다. 롱 파4홀 중에서 아주 긴 홀인 경우에는 이 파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만 있도록 그렇게 설계한 것이 아닙니다. 드라이버를 치는 대신, 안 치는 대신에 티샷을 우드나 또 하이브리드 롱아이언을 쳐서, 또 세컨 샷을 아이언을 쳐서 서드 샷을 자기가 잘 치는 지점, 평평한 지점에서 또 그린을 향해서 핀을 향해서 열린 앵글이 좋은 지점에서 장애물을 넘겨치지 않는 좋은 지점에서 핀에 붙여서 파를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열린 앵글에서 쳐서 파를 잡으라고 긴 파4홀을 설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4는 반드시 two on을 꼭 해야만 한다 해서 드라이버를 무리하게 치다가 산으로 둘로 또 해저드로 이렇게 빠뜨려서 스코어를 망치는 그런 잘못을 하면 좋지 않습니다. 코스 설계자의 의도를 잘 간파를 하라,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매 홀에는 홀마다 이 스트렝스와 이 weakness, 그러니까 이 강점과 약점이 있습니다. 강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설계자가 방어를 하기 위해서 설치한, 배치한 해저드나 나무, 바람 방향, 언덕, 비탈, 이런 여러 가지 방해하는 그런 요소를 이 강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강점과 약점은 이 설계자의 관점에서 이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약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방어를 하기 어려운 지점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치기 좋은 지점입니다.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치기 좋은 지점, 길게 쭉 뻗은 지점, 평평한 지점, 그리고 그린을 향해서 장애물이 없는 지점, 또 치기 빠져나오기 쉬운 치기 좋은 지점, 평평하고 오르막 퍼팅을 할 수 있는 그린 지점, 퍼팅 지점, 이런 것을 이 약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강점을 최대한 피하고 최대한 약점을 잘 간파해서 플레이를 해야만, 약점을 잘 이용을 해야만, 그래서 코스 설계자의 입장을 잘 역지사지해야만 스코어를 낮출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홀이든 자연스러운 플로우가 이제 있습니다.
구부러진 홀은 티박스에서부터 방향이 바뀌는 전환 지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꺾이는 지점입니다. 그 꺾이는 지점을 이제 터닝 포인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티박스에서부터 이 터닝 포인트까지는 센터 라인을 쭉 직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터닝 포인트에서부터 핀까지 또 직선, 중앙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터닝 포인트 지점이 일반적으로 그 부분이 IP 지점입니다. 공략 지점인 경우, 세컨 샷을, 티샷을 떨어뜨리는 지점, 그 지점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중앙선의 흐름, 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잘 이해를 해야만 무리하게 자기 생각대로 억지로 플레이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홀의 흐름을 따라서 플레이를 해야만 망가지지 않고 좋은 스코어를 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홀마다 타입이 있습니다. 전략홀이 있고 형벌홀이라는 게 있고 영웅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홀에 이제 플레이를 하기 전에 어떤 홀인지를 먼저 간파를 하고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략홀이라고 하면 보통 멀리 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다음 샷을 어디에서 할 것인가, 그것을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이런 전략홀은 일반적으로 공략 루트가 한 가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형벌홀이라고 하면 do or die입니다. 그러니까 파3인 경우 아일랜드 홀에서 그린에 올리든지 해저드에 빠지든지 옵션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피해갈 루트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겁을 먹지 말고 그냥 용감하게 치면 최선입니다. 옵션이 달리 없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용감하게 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영웅홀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파5를 예를 들자면 만약에 티샷을 잘 쳐서 세컨 샷을 물을 가로친다든가 아니면 꺾인 이 나무를 넘겨서 가로질러 치게 되면 two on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된 홀, 그런 홀을 영웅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이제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영웅홀에서는 세컨 샷에서 돌아갈 수 있게 안전하게 lay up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설계를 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타입의 전략홀과 형벌홀, 영웅홀, 이 홀이 어떤 홀이 어떤 타입의 홀인가, 설계자가 어떤 타입으로 설계를 한 것인가, 그 의도를 잘 맞춰서 그 의도에 맞춰서 플레이를 해야만 좋은 스코어를 낼 수가 있습니다. 설계자는 또 착시를 일으키도록 설계를 합니다. 벙커톱을 경사를 크게 하면 벙커 넘어서 핀과의 공간이 없어 이제 보이도록 합니다. 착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핀이 좀 가깝게 착시가 일어나기 때문에 짧은 클럽을 쳐서 벙커에 빠지는 실수를 하도록 합니다. 그린을 볼 때 그린 앞쪽에 작은 나무가 있고 뒤편에 큰 나무가 있는 그런 그린은 실제보다 그린이 가깝게 착시를 일으킵니다. 반대인 경우에는 가까운 곳에 큰 나무가 있고 멀리 작은 나무가 있는 그런 그린은 실제보다 멀리 보이게 합니다.
크게 도드라진 입술을 가진 벙커는 실제보다 더 위험하게 보입니다. 앞부분이 눈에 띄게 파놓은 벙커나 해저드는 더 가깝게 보여서 거리를 착각을 일으킵니다. 눈에 띄도록 도드라진 벙커나 해저드가 있는 경우, 그럴 때는 실제보다 멀리 보입니다. 그래서 벙커나 앞쪽 모서리 엣지와 뒤쪽 모서리 이 두 부분을 유심히 살펴야만 착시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나온다 할 때 18, 18호 홀은 이런 전략홀과 형벌홀, 영웅홀 이 세 가지 홀을 서로 길게 또 중간 길이로 또 짧게 이렇게 섞어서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플레이할 홀을 앞두게 되면 반드시 어떤 타입인지 그런 설계자의 의도를 간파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Eric Jones가 설명한 PGA 투어 프로들은 어떻게 코스 전략을 세워서 플레이하는가, 어떻게 스코어를 낮추는가, 이런 것을 그 원칙 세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머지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